Cố lên, cố lên 제5과 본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5과의 제목은 네, 보겠습니다. Chị đã chuẩn bị tài liệu cuộc họp chưa? Chị đã chuẩn bị tài liệu cuộc họp chưa? 네, 무슨 말이냐면 chị, 당신, 여자 가리키는 말이에요. đã 하고 chưa는 한 세트이고요. 이따가 배울 거예요. 얘는 했습니까? 라는 말이에요. 다음에 chuẩn bị, 준비, 준비하다. Tài liệu, 서류, 서류. 그 다음에 cuộc họp, 회의, 회의입니다. 자, 당신은 회의 서류를 준비했습니까? 라는 말이에요. 네, 그러면 오늘은 어떤 내용이 나올 건지 저와 함께 보겠습니다. 자, 김형철 씨가 창 씨에게 물어봐요. Chị Trang, chị Trang, cuộc họp chiều nay bắt đầu lúc mấy giờ? Cuộc họp chiều nay bắt đầu lúc mấy giờ? 이고요. 자, cuộc họp 회의입니다. Chiều nay 오늘 오후, 오늘 오후입니다. 자, 오늘 오후 회의는 여기 bắt đầu 시작, 시작입니다. 그러면 끝나다, 끝내다. 베트남 말로 kết thúc입니다. kết thúc은 끝나다이고요. Lúc, 이 luc는 시간은 네, 가리키는 조사입니다. Lúc, mấy, 몇. 그 다음에 giờ, 몇 시에 시작합니까? 오늘 오후 회의 몇 시에 시작합니까? 그 다음에 창 씨가 대답합니다. Cuộc họp chiều nay sẽ bắt đầu từ 3 giờ chiều. Cuộc họp chiều nay sẽ bắt đầu từ 3 giờ chiều. 자, 여러분 아는 단어 바로 cuộc họp chiều nay이잖아요. 오늘 회의, 그 다음에 bắt đầu 또 아시죠? 3 giờ chiều. 세 giờ 시, chiều, 오후. 그죠? 3시에 시작합니다. 라는 말인데, 근데 갑자기 창 씨가 이런 sẽ 나왔고 từ 또 얘기했어요. 그럼 sẽ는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보통 베트남어 구조는 그렇죠? 예를 들어 tôi ăn cơm. Tôi ăn cơm. 저는 밥을 먹습니다잖아요. 그러면 동사 앞에 sẽ. Tôi sẽ ăn cơm. Tôi sẽ ăn cơm 넣어주시면 미래에 어떤 행동은 내가 할 것이다 라는 말은 표현해 줍니다. 이 sẽ는 뭐 미래에 있는 일, 어떤 계획, 아니면 어떤 사람의 의지 얘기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동사 앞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회의는 시작할 거예요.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từ는 부터요. 3시부터 시작할 거예요 라는 말입니다. 네, 그 다음에 김형철 씨가 Chị đã chuẩn bị tài liệu cuộc họp chưa? Chị đã chuẩn bị tài liệu cuộc họp chưa? 했고요. 뭐 chuẩn bị tài liệu cuộc họp 여러분 다 아는 단어이잖아요. 근데 đã 하고 chưa는 지금 저와 함께 네, 볼게요. 네, 또 아직 베트남어 문장 구조입니다. 그렇죠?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있고요. 네, 과거에 어떤 행동은 내가 했다 얘기하고 싶으면 đã 동사 앞에 đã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끝에 rồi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영화는 봤습니다. 영화는 보다. Tôi xem phim. Tôi xem phim입니다. 영화는 봤어요. Tôi đã xem phim rồi. Tôi đã xem phim rồi 라는 말이고요. 근데 얘는 그냥 평서문이고 만약에 여러분 의문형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đã 하고 chưa 넣어주셔도 됩니다. đã chưa? 뭐뭐 했습니까? 그냥 뭐 우리가 전에 배운 거는 có 하고 không이잖아요. 밥은 먹습니까? Anh có ăn cơm không인데 그러면 얘는 과거 있는 일인 얘기할 때 đã 하고 chưa, đã 하고 chưa 얘는 한 세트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밥은 먹었습니까? Anh đã ăn cơm chưa? 영화는 봤습니까? Chị đã xem phim chưa? 다시 돌아가면 여기 Chị đã chuẩn bị tài liệu cuộc họp chưa? Chị đã chuẩn bị tài liệu cuộc họp chưa? 회의 자료는 서류는 준비했습니까? 라는 말이에요. 네, 창 씨가 Tôi đã chuẩn bị tài liệu cuộc họp rồi. Tôi đã chuẩn bị tài liệu cuộc họp rồi. 제가 준비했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네, 그럼 넘어서 네, 보겠습니다.
그러면 장 씨가 Chị hãy gửi cho tôi qua email trước. Chị hãy gửi cho tôi qua email trước 입니다. 그러면 일단 chị는 당신, 그죠? Gửi, 보내주다, 보내다. 여기 cho는 에게한테예요. 에게한테. Tôi, 저에게 보내주다. 그쵸? qua는 여기는 을은 통해서 저한테 이메일은 통해서 저한테 보내주세요 라는 말이고요. 여기 trước 라는 말은 동사는 꾸며주는데요. 보통 베트남 동사는 꾸며주는 부사는 동사 뒤에 옵니다. 문장 뒤에 옵니다. trước 미리, 저한테 미리 이메일은 보내주세요. 여기 hãy는 명령형은 내려주는 거, 알려주는 거요. 그 다음에 장 씨가 vâng, tôi biết rồi. Vâng, tôi biết rồi. Biết는 여기는 알다입니다. 알았습니다 라는 말이고요. Tôi sẽ gửi ngay. Tôi sẽ gửi ngay. 여기 gửi는 보내다, sẽ는 보내겠습니다. ngay는 그쵸? 바로. 저는 바로 보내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대화가 끝났어요. 자, Cố lên cố lên 제 5과는 우리가 뭘 기억해야 되나요? 일단은 sẽ이죠. Sẽ. 어떤 사람의 의지, 어떤 계획 얘기할 때 sẽ는 동사 앞에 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과거에 있는 일은 얘기할 때 đã 그리고 rồi는 쓰면 되고, 근데 얘는 의문형을 만들 때 đã 하고 chưa, đã 하고 chưa 여러분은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꼬렌꼬렌 제5과 보물 강의를 마치겠습니다.